그리고 계기판도 전체적으로 보면 꽤 멋있게 보존이 잘 된 것 같은데 한 번은 손본 것 같고요. 그리고 뒤쪽에 여기 있는 요 자리는, 여기 요 자리는 아마 배터리가 있던 자리일 거예요. 그리고 요새 차하고 또 틀리게 보시면 중간에가 유리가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. 요새는 자동차는 앞유리가 전부 하나의 큰 걸로 돼 있는데 요때는 이렇게 조그만 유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끼워 놨네요. 왜 보면 저 멋을 살리기 위해서 중간을 저렇게 해놨는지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이전에도 넓게 하는 유리는 있었는데 캐딜락 같은 경우는 저희 나라에서도 이제 예전에 우리나라의 마지막 황제였던 고종 때 캐딜락이란 브랜드가 들어왔었대요. 그리고 이 당시에도 미국에서는 굉장히 고급차였고 이제 주로 대통령들이 나 이런 높은 사람들이 쓰는 자동차였답니다. 그런데도 저렇게 중간에 딱 나눠놓은 거 보니까 저 당시에 저렇게 하는 게 또 이제 하나의 유행이기도 했겠죠. 그리고 사실 다른 사람들이 에스코트하고 이런 차다 보니까 백미러도 없는 게 있었고요. 다른 차에도 보시면 이제 옛날 차들은 주로 양쪽에 백미러가 없거나 이래서 주로 차 뒤쪽을 볼 때는 저 안에 중간에 룸미러로 봅니다. 뒤쪽을 보고 좌우측에는 사람들이 고개를 돌려봤겠죠. 이거는 대통령 차니까 당연히 에스코트 차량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아예 백미러도 필요 없을 수도 있죠. 앞만 보고 달리면 됩니다. 에스코트 차량 따라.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 반짝반짝하게 크롬이라고 그러죠. 부식 방지를 위한 크롬을 도금해 놓은 것 같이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. 그리고 이런 거를 보면 약간씩 날개 느낌도 넣어놓고, 여기에 이제 이 당시부터 캐딜락의 디자인 철학이 된 것 같기도 해요. 비행선. 나중에는 비행기 같은 그런 느낌도 많이 나는 게 이제 주로 캐딜락입니다. 지금도 미국에서는 이제 대통령 차로 꽤 유명해요, 캐딜락 브랜드가. 그럼 이만 차반장이었습니다.